이거 대회에 못 쓴 빌드 전부 다 여기서
야!
야, 이거는 네.
꺼내 쓰는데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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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방출인데요.
미쳤다 미쳤 칠 barrack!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 좋다.
좀 몰아가겠다라는 이런 그 느낌의 김지성일 텐데 더블을 김민철 선수가 걸면서 경기를 잡아버리면 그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는 전략적인 판단 같거든요.
오. 네.
맵에 또 준비한 요소도 있을 것 같고요.
오,
오,
어?
예, 이게 전진 barrack이 거의 확실시되죠.
나갑니다. 나가요. 나갑니다. 지금 나가요. 자, 아래로 내려와서요.
위치를 좀 더 깊숙이 들어가기 위해서 빨리 지금은 예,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모노폴리. 이야. 오늘
아, 이게 본진이 넓거든요.
정말 오늘 준비한 작전 전부 다 보여주면서
네.
설마 바닥 creep만 보고 구석진 곳에 짓는 거 예, 생각해 볼 수 있죠?
본진이 굉장히 넓습니다.
오, 지금 보고.
예.
네.
근데
자, overlord가 지나간
오, 오, 오버. 야, 가까이.
이야!
타이밍 다 읽은 거예요, 이거.
야, 이거
이야!
예.
아니, 이거 대회에 못 쓴 빌드 전부 다 여기서
야!
야, 이거는 네.
꺼내 쓰는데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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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방출인데요.
미쳤다 미쳤 칠 barrack!
이거 대회에서 다 에이에스엘은 단판전 아니면 삼 전 이 선승인데 이런 이런 빌드 쓰기 힘들죠.
예, 아껴놨던 거. 네. 네.
끝장전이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야. 그렇죠. 저 오늘 준비했던 거 지금 대방출하고 있습니다.
야, 와, 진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준비를 하던 선수라는 게 보여집니다.
Overlord 이동 경로까지. 네. 저희 끝장전은요, 이렇게 선수들이 준비한 정말 아껴왔던 그 빌드들 대방출 프로그램입니다.
음,
아, 너무 그렇습니다.
네, 그 아쉬움도 여기서 털어내야 돼요.
뭐 이런 이런 사실 이런 식의 본진 안쪽에 지어지는 아, 빠른 barracks 이런 것들은 연습 과정에서 전혀 안 당해보고 염두도 안 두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은.
오, 이게 이십만 원짜리 barracks가 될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더블입니다. 상금 이십만 원이에요, 이 판이요.
이미 저그는 십이 합이기 때문에
네, 십이 합.
아하.
이거는 예, 테란 입장에서 아직 상대 빌드를 못 봤겠습니다만 확인했을 때는 난 이미 이겨 있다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이야. 그렇죠. 지금 철벽에 균열이 생겨갑니다.
네.
와.
아, 이거 당해봤으면, 연습 과정에서 당해봤으면은 overlord가 지나갔어도 아래쪽을 드론으로 슬쩍 보겠죠. 근데 그런 서치 과정도 없었다라는 거는 <laughs> 야, 이게 뒤, 뒷벙커!
예. 야, 여기다가 야, 이게 백벙커가 나오네요.
예.
예, 이어가기 하면 되는 거거든요.
와. 아, 스무 개 감사드리고요.
그렇습니다.
정말 그 정도로 좀 이어나가면서 와, 이거 아무것도 없네. 어, 없네?
왜 아무것도 없지?
이게 왜
어, 뭐야, 뭐야, 왜 없어 아무것도?
예, 근데 저그도
전진 barrack이다라는 거는 전진
뭐 하세요?
예,
barrack이다라는 건 생각을 했을 거예요.
네.
근데 그 전진 barrack이 본진
예.
야.
barrack인지,
왜 이게 왜 우리 집에서 나오지?
아, 당했다.
아, 이게 네.
이거 최병호도 나와야 됩니다. 자, 들어가서 와, 이거 못 오게 만들고요. 자, 이러면서 마린 숫자 늘리죠. 연봉 나옵니다.
자, 저그 아직 저글링까지의 시간은 좀 남아 있고요.
네.
앞마당, 아, 이게 드론으로 최대한 시간 끌면서 sunken이 건설이 돼야 예, 본진 쪽에서의 진행을 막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인데 아직 spawning pool이 완성이 안 된 상태에서 마린은
오.
어?
미리 creep을 때릴 수 있거든요.
아.
아, 드론들이 지금 예, 미네랄 채, 취하려고 좀 욕심부리다가 자, 이 갑자기 들어와서도 이 creep 점사하는 거 지금은 못 봤죠?
Creep colony spawning pool 완성 안 됐어요. 네.
어떻게 확인이 안 됐었죠?
네. 여기 지금 여기 정리됐고 이제 스, spawning pool이 이제 완성됐는데요.
네.
자, 어떻게든 짜내기 위해서 자, 여길 좀 사수하면서 지켜내야 됩니다. 눈치 계속 봐요.
네, spawning pool 완성되는 시점에 저글링을 어, 뽑기 위해서 미네랄을 조금 먹었기는 했는데 그 수량도 사실은 투벙커를 뚫을 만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네, 자 벙커 쪽으로 들어가서 조기가 먼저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아, 마린은 계속 지금 찍혀서 나오고
네, 오 들어가 싸움을 걸고 있는데요.
이게
자, 벙커 때문에
안정화 시켜주면서 이 테란의 빈집을 어떻게든 노려봐야 되는 건데, 예, 테란의 실수가 필요합니다.
네, 철벽.
그러려면.
그렇죠. 지금 철벽 모드가 지금 나와줘야 되고 이 병력을 통해서 이득을 취해야 됩니다.
음. 예, 무시하고 뛰면 테란도 이 barrack이 본진 쪽에 없었지 않습니까?
네, 와 이거 저 위로 하면 위에 벙커 짓고 있어요.
네, 계속 위기감을 고정 아, 고, 이게 고조시키는 거죠.
네, 벙커 쪽으로 들어갑니다.
역습 나가는 척하면서 다시 드론이랑 몰고 올라왔는데 네, 마린 숫자 계속 모이고요.
오, 야, 치고 빠지고를 계속하죠.
아, 이게 저 이 위쪽 벙커까지 지금 앞마당 자원까지 채취가 안 되다 보니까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저그는.
벙커 때문에.
아, 예, 그 와중에 또 리페어도 했고
네, 소리 끝까지 하다가
자, 에스씨브이. 자, 저건 좀 아껴야 돼요.
하나. 자, 벙커 여기 터지네요. 자, 몇 개는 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최대한 지어진 벙커에서 지금은 농성해 가면서 본진 자원 못 쓰게 만들고 그 와중에 이제 예, 없었던 barracks도 지금은 확보를 했고요.
네, 마린들 하나씩 계속 나오고 있고요.
예, 저그에겐 지금 정보가 없습니다. 예, 테란은 본진 쪽에 벙커가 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몰라서 일단 적은 병력만 보낸 건 다행이에요.
네. 오, 여기 눈치 싸움 좀 한, 한번 놓치는 그 틈을 자 후벼 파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십만 원 상금이 걸려있는 bunkering입니다.
네,
이번 경기 지금 그 수비고요.
최대한 저글링 모아서 본진 안쪽에 지금은 정보원들 좀 보냈고 이게 최대한 저글링 모아서 본진 쪽 어쨌든 벙커를 아, 미네랄 근처에 있는 벙커를 아, 좀 밀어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김민철 선수가.
오, 네.
그러면서 양쪽 자원 돌리고 하겠다라는 생각에 저글링만 왕창 찍었죠.
지금 저글링 계속 뽑아서 어떻게든 뚫어내겠다는 계산인데요.
예, 이게 어쨌든 이 본진 살리고 보자 이런 거고.
네, 오, 저 머리,
리페어할 에스씨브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저글링이 양으로 예, 일단은 밀어내겠다라는 생각이었어요.
네, 오,
마린이 많아서 예, 쉽게 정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이제 테란이 가스 올리고 이 아카데미 지역에 뛰쳐나오는 그런 공격을 막으려면은 성큰 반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이제 나와요. 그렇죠.
근데 지금 자원적으로 좀 부시, 부실해요, 저그.
오, 야, 이것도 막아내기 위해서 지금 자원 써가면서요. 가스 채취하고,
아, 본진 쪽에 sunken 하나 지금은 욕심 부리지 말고 빠르게 하나 올려야 될 것 같은데요. 결국 상대방은 계속 이곳에서 전선을 유지하고 있어요.
네, 자 밀어야지. 밀고 이거 이 병력 전부 다 지금 잡아 먹어야 됩니다. 오, 그래도 와, 야, 그래도 지금 저글링을 통해서요.
자, 잡아먹고 예, 예.
지금 여기 hatchery 오 터질 뻔했는데,
네,
예.
와,
lair를 이제 본진 쪽에다가 올려주면서
야, 철벽인가요?
예.
야,
이거, 이거 근데 빨간 바지 나오고 뭐 하면은 그때부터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네,
저그 쪽에서 가스가 많이 쌓인 것도 아니고, 예, 드론의 숫자도 많지 않으면서 저글링을 무지막지하게 많이 뽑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자원을 좀 활성화하지 못하고 이 병력을 통해서 어떻게든 막아내자라는 생각만 했는데요.
예. 예, 인내해야죠. 인내하고, 예, 우리 뭐 러커나, 러커나 이 뮤탈 쪽, 예, 좀 기대를 해보면서 자, 테란 아직 barrack은 많지 않으니까요.
음, 음,
하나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자, 하나 좀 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 병력으로 피해를 입히고 지금 같이 가난해지게 만들어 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아카데미가 이제 완성돼요. 다음 단계 싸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본진 쪽에 barracks가 이거 완성되면 두 개.
오, 아카데미?
아, 요런 빈틈 공략 참 좋네요.
어?
오, 아카데미? 오!
자, 이게 barrack의 위치, 지금 짓고 있는 barrack의 위치 때문에 마린이 돌고 돌아요.
네.
예.
벙커의 사거리에도 지금은 아카데미가 보호받지 못하고 있기
어, 아카데미?
오!
때문에 아, 이게 핵심인데 지금은 지지!
어, 깨졌어요. 지지!
아, 지지.